예, 오늘은 그 엑셀 add-in 두 번째 시간 RDBMerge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구글에 가셔가지고요. RDBMerger라고 검색을 하시면 님의 론디 브루인인가요? 예, 요 사이트로 들어가 주시면 그 맨 아래 이렇게 첨부 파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우선은 저희가 이제 이천칠에서 십육 버전으로 다운로드를 한번 받겠습니다. 네, 다운로드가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에 가보시면 이렇게 이제 압축 zip 파일로 압축이 되어 있고요. 압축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압축 풀어주세요. 네, 압축을 이제 풀어주시면 이 폴더 안에 압축이 풀린 폴더 안에 RDBMerger라는 .xlam이라는 파일이 하나 생성이 됐을 겁니다. 예, 그래서 이 파일을 이제 엑셀에 추가시키시면 그 이제 파일을 이제 병, 파일이나 탭을 병합하시는 기능을 쓸 수가 있어요. 어, 그 예를 들자면 이제 이 기능을 쓰는 거는 저희들이 이제 이런 예를 들어서 단위 시험 결과서라는 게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렇게 쭉 이제 지금 제가 예로 뭐 세 개를 했지만 이게 뭐 열 개, 열다섯 개, 이십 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죠. 이 이제 결과서에 들어가 보시면 음, 여러 가지 이제 탭들이 있죠. 탭들이 있고, 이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예, 즉 다섯 번째 탭이 이제 단위 시험 결과서라는 게 있고요. 즉 요런 요런 포맷으로 해서 음, 요 두 번째 파일도 마찬가지로 예, 요 다섯 번째 탭에 단위 시험 결과서라는 게 있게 되고요. 네, 이것도 이렇게 단위 시험 결과서라는 게 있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 각 파일이 서로 다르지만 동일한 그 탭에 동일한 형태의 이제 자료들이 들어있는 건데, 이거를 이제 하나의 거로 이제 합치고 싶을 때가 있죠. 네, 이런 경우 어느 경우냐면 뭐 단위 시험 결과서에 대한 전체적인 우리가 현황을 뭐 총 몇 건 중에 몇 건이 합격됐고 몇 건이 불합격됐다는 걸 내야 되는데, 이렇게 파일이 나눠져 있는 경우에는 그렇죠. 뭐 이거를 이 파일에 대해서 뭐 총 개수 중에 실통계 실패 이 개수를 좀 따로 내고요. 이 파일 이렇게 다 따로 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뭐 세 개면은 뭐 이렇게 수작업을 할 수도 있지만, 이 파일이 예를 들어서 뭐 이십, 열 개나 이십 개나 뭐 삼십 개가 된다 할 때는 그걸 다 일일이 또 통계를 내고 그 통계를 또 다시 합쳐가지고 통계를 내는 건 뭐, 예, 낸다면 이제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이 들겠죠. 그리고 이제 또 어느 사이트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이 시험 결과서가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각 탭으로 해서 여기죠. 아이디별로 해서 쭉 해서 뭐 이삼백 개 막 만들어 놓은 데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도 일일이 뭐 각각 그걸 또 합친다는 거는 사실 수작업으로는 하기는 힘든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한 번에 일괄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이 RDB merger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사용하시는 방법은 일단 엑셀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엑셀을 실행시킨 다음에 여기 이제 파일 메뉴에 옵션에 가셔서요. 어, 추가 기능을 또 선택해 주세요. 그럼 이제 오른쪽 아래에 이렇게 이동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 이동 버튼을 눌러주시면, 예, 여기 이제 사용 추가할 수 있는 게 나타나고요. 어, 여러분들은 요 알디비 머저가 안 보이실 거예요. 저는 이미 한번 추가했기 때문에 보이고요. 요게 이제 안 보이는 상태일 거고요. 그 이 상태에서 여기 찾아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찾아보기 버튼을 눌러서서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폴더로 가셔서요. 예, 요 알디비 머저 점 엑스엘에이엠 파일을 선택하신 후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요러고 알디비 머저 add-in이라는 게 이렇게 추가가 되면서요. 여기 체크박스까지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이 상태가 되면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 데이터 메뉴 탭, 아니, 탭을 눌러주시면 이 오른쪽에 이렇게 안 보이던 아이콘이 생겼죠. 알디비 머저 add-in이라는 게 생긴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아까처럼 나눠져 있는 파일들 혹은 탭들을 하나로 하실 수 있는 게 됩니다. 그럼 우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네모 박스가 뜨는데요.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여기 보시면 세팅할 게 일단 이제 폴더 로케이션입니다. 자, 이 폴더 로케이션은 뭐냐면 내가 병합할 엑셀 파일들이 어디 어느 폴더에 있느냐를 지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browse를 눌러서 아까 C 밑에 여기 단위시험 결과서 폴더 밑에 파일들이 쭉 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폴더를 지정해 주는 겁니다. 아, 파일을 지정해 주는 게 아니고, 아, 저희 우리가 합칠 파일들이 이 폴더에 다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주, 주의하실 거는 이 폴더 안에는 우리가 이제 합칠 폴더 파일들만 넣어놔야지 뭐 합치지 않을 이상한, 이상한 파일을 넣어놓으면 얘가 좀 이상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폴더 안에는 우리가 이제 합쳐질 동일한 형태의 그, 예, 타입, 그 모양을 가진 파일들만 여기서 이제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두 번째로 할 게 이제 여기 보시면 요거 이제 예, which files라고 해서요. 아, 이 파일의 형식이 어떤 거냐를 물어보겠죠. 예, 그러면 여기 눌러서 저희 이제 이천십 같은 경우는 엑스엘에스엑스죠. 예, 확장자가. 그래서 이걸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이것도 여러 가지 이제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음, 뭐 내, 다, 내가 원하는 폴더에 있는 뭐 예, 머지하기를 원하는 파일만 선택해서 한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아까 지정한 로케이션에 있는 폴더에 들어있는 모든 파일들을 이제 합치기 때문에 이 옵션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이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이름이, 그죠? 키워드가 포함된 파일만 골라서 하겠다. 여러 가지 것들을 또 줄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가 파일 전체를 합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봐주실 게 이제 요거죠. 자, which worksheet, 어떤 워크시트를 합칠 거냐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다섯 번째 탭에 그 각 파일들 다섯 번째 탭에 가면은 그 결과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는 이제 다섯 번째 시트들을 합칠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이죠. 이 밑에 거는 뭐, 뭐 이름을 지정할 수 있는 거고, 여기 이제 merge all worksheet를 하게 되면 모든 탭들을 다 이제 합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언제 쓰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예. 파일 하나에 그 단위 테스트 케이스별로 이렇게 탭을 쫙 뭐 이삼백 개 만들어 놓은 파일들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은 이거를 지정해 주시면은 각 모든 탭을 다 한꺼번에 하나의 탭으로 이제 확장을 해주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걸 하는 게 아니라 다섯 번째 탭들만 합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섯 번째를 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옵션들 여러분들이 여러 유형들을 이렇게 해보시면 이제 이해가 가실 거예요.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으로 세팅할 게 이제 요거, 어, which range인데, 레인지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합친 셀들을 어떤 그 기준으로 이제 할 거냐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보통 이제 퍼스트 셀을 해놓으면, 예, 그 워크시트의 첫 번째부터 해가지고 쭉 이제 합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세팅을 해주시면 뭐 마무리가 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머지 버튼을 눌러주시면, 네, 벌써 이제 마무리가 되면서 여기 보시면 로그를 일단 보시면요. 예, 파일 세 개가 예, 다 이렇게 이제 합쳐졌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A에서 뭐 바까 해가지고요. 이렇게 쭉쭉 잘 합쳐서 요 에러 없이 잘 됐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실제 이제 합쳐진 걸 보시면 여기 보시면, 예, 아까 여기 이제 단위 테스트 아이디별로 아까 실패에 대해서 쭉 파일 세 개를 얘가 이렇게 합쳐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보셨지만 이게 단 세 개이지만 이렇게 이게 한 얘가 파일이 오십 개라고 생각해 보세요. 예. 이런 것들이 아주 쉽게, 예, 빠른 시간 내에 이런 것들을 이제 마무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좀 이렇게 해주시고요. 음, 좀 뭐 이제 좀 가공이 필요할 수도 있죠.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지워버려야 되잖아요. 예. 예, 이런 것들을 지우는 법은 뭐 이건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른데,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 우선은 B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뭐 아이디들이 쭉 다 있고요. 그렇죠. 이런 것도 이제 불필요한 것들이죠. 예. 삭제해버리고요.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뭐 실패 통과, 예, 이렇게 실패 통과에 대해서 음, 피벗을 돌려서요. 예, 피벗을 돌리니 예, 실패 여덟 건, 뭐 통과가 백구십구 건이 됐다. 이렇게 이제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거 하더니 양이 많을 경우에는 이 툴을 쓰셔야지 이걸 수작업으로는 하면 사실 할 수 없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툴을 쓰시게 되면 수작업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안 하겠죠. 예, 감리할 때 이런 거 사실 결과 현황을 뭐 안 할 텐데 이런 툴들이 있으면 또 이렇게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보고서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